예수 그리스도의 참 생명의 뿌리가 깊이 깊이 내리게 해주세요. 하나님 아버지, 아버지께서 주신 많은 은혜들 절대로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. 이 사단은 자꾸 그 은혜를 까먹게 잊어버리게 합니다. 하나님의 은혜 잊어버리는 배은망덕한 딸이 되지 않도록 나를 인도해 주옵소서.
아멘.
하나님이 주셨던 그 은혜, 그 은혜 위에 더 큰 은혜를 구합니다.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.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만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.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나이다. 사랑합니다 주님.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.
아멘.